일로 와봐. 여기 사슴벌레 붙었다.
박유희!
이거 봐. 붙었지? 엄마가 잡아준대.
내가 해?
응.
아, 아니야. 엄마는 그거 안 해도 돼. 네가 한다고?
아니요.
해봐.
잠깐, 아이 고정을 해야지.
그냥 이렇게 해요.
관찰하고 나중에 놔주자.
와, 사슴벌레 진짜 오랜만에 본다. 들어와. 어머!
우와. 신발에 붙었지.
아빠 괜찮아요?
어.
어? 어?
그렇게 잡지 말어.
그래?
다쳐.
어?
아빠 욕 썼어.
가만히 있어.
아빠 욕 썼어.
그거 저기 채집함 있잖아.
응.
그거
어, 힘 세다.
손 물려.
아이, 이렇게 하면 안 물려. 옛날에 많이 잡아봤어. 여기에다 손만 안 넣으면 돼.
그래?
다리 힘 되게 세다.
내려놔봐 여기다.
날라가, 얘.
날로?
어.
세상에.
몰랐어? 자기가 안 잡아봤어?
기억이 안 나지. 한 40년 전이라.
참나무에 밤에 저녁 때 되면 이렇게 달라붙어 있잖아.
응. 응.
그 막 날라다녀, 이거.
유이야 거기 채집함 있지?
장수풍뎅이랑 비슷해.
채집함 신발장 안에.
이거 다 <clears throat>
여기 있어 여기. 저기 있잖아.
없는데? 아, 닦아놔야 되는데 더럽네. 그래가지고 얘 곤충 젤리 얘도 똑같이 그거 주면 돼. 우리 버렸나? 곤충 젤리?
네.
찾아봐야지.
옛날에 사슴벌레 키운.
넌다?
응.
어머, 뒤집혔다.
나무떼기 놓줘야지 여기다가.
어, 통나무 같은 거.
나무를 놓줘야 얘가 일어나지.
참나무 넣어주면 되는데.
됐다. 왜? 발랑 넘어졌냐? 어휴, 여기다 붙여주자. 잘 잡아.
굶겼나?
아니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